최근에 아트록스랑 붙은 판 중에 제일 이게 이상적인 것 같아서 녹화 못해서 리플레이를 가져왔어요. 적버프 시작한 거 들켜서 아군 정글이랑 적정글 반갈됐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적정글은 top에 올 일 없으니까 딜교 짜잘하게 걸면서 2렙 킬각 잡으려고 했어요. 1렙은 아트록스가 딜교 좀 더 세긴 한데 2렙 가면 문도가 더 세져서 1렙 짤딜교 좀 손해보면서 피를 까놨어요. 솔킬 따고 싶어서. 근데 아트록스랑 문도 구도가 거의 8대2, 9대1로 문도가 불리해서 그냥 밴하는 게 추천하긴 하는데, 혹시나 맞닥뜨리는 아트록스한테 이렇게라도 해란 걸 보여주고 싶어서 영상 찍었어요. 그냥 아트록스가 거리 각을 줘서 잡았어요. 아트록스가 힘든 게 스킬 쿨 돌리면서 거리 조절하는 것 때문에 힘들지, 거리 조절 안 하면서 맞다이로 붙으면 문도가 열에 열은 다 이기긴 하거든요. 이렇게 풀콤 맞으면 안 돼요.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게 아트록스 Q, E하고 W 들어오는 거, 그거 맞고 풀콤 맞으면 피 반 까져요. 이거는 그브가 점멸까지 써서 때릴 줄 알고 더 들어가 줬는데 그브가 점멸을 아끼더라고요. 나댔다가 죽었고요. 방갈이 돼서 아군 bottom은 지는 상황이라서 top은 압박을 진짜 엄청 빡세게 넣어서 엄청 차이 내서 이겨야 돼요. 그런 방갈 구도가 돼버렸어요. 그브가 top에 있는 거 보고 딜교 엄청 빡세게 걸어줬어요. 이때 아트록스가 집 가면 말짱 꽝이었는데 빅 웨이브 쌓이는 걸 보고 한번 역관광하려고 했나봐요. 6렙 찍어서 문도가 이기기 때문에 그냥 붙어줬고요. 저거 녹턴은 그레이브즈가 끝까지 쫓아가서 죽여요.
학살 중입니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이건 채굴 뜯으려고 한번 해봤고 문도 궁이 있어서 한번 낚시하면 들어오지 않을까 해서 맞아줬어요.
제압되었습니다.
다행히 낚이셔가지고 플도 빼고 궁도 빼고 맛있게 잡았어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템 보면 문도가 압도적으로 유리하거든요. 이럴 때는 라인을 최대한 밀고 적정을 싹 다 털면서 계속 미드로 내려가 주시면 돼요.
빨강팀 더블 kill.
또 그냥 템이 잘 뜨고 2렙 궁이라서 대놓고 다이브 친 거고요.
전장의 지배자.
미드 1차를 뚫으면 게임이 너무 유리해지니까 미드 1차 빨리 뚫어주는 걸 목표로 해야 돼요.
빨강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인판은 반갈이 돼서 이렇게 할 수 있었지, 우리 정글 적정글 둘 다 top에 안 오면은 절대 문도가 이길 수 없는 구도가 돼버려요.
빨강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처형되었습니다.
여기서 무리했다가 카이사한테 1,000원 줘요.
제압되었습니다. 빨강팀 트리플 킬. 파랑팀 더블 kill. 빨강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선 탈리아 지켜주려고 일부러 몸을 좀 대면서 뺐는데 밑에서 오는 적들한테 탈리아가 죽어버렸어요. 구도가 근데 괜찮아서 더 했는데
파랑팀 트리플 킬. 제압.
바론 먹고 게임이 완전 기울었어요.
파랑팀 내셔남작을 처치했습니다.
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계속 라인 밀어주면서 가는 거고요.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차피 미드 대치해도 못 미는 경우가 많거든요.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기 억제기 포탑은.
빨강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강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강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서 안 빼는 게 포탑 어그로가 지금 너무 많이 문도한테 와서 이거 다른 챔프들이 맞으면 피가 너무 많이 딸라서 최대한 안 뺐어요.
빨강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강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빨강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끝.
빨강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